사람 머릿속에 컴퓨터를 꽂는다고요? 이게 영화도 아니고 현실이라고요? 이 믿기 힘든 이야기를 실제로 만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창업자 일론 머스크. 그가 설립한 Neuralink는 뇌에 칩을 이식해 사람의 생각을 기계와 연결시키는 기술입니다. 우리는 평소의 생각만으로 스마트폰을 조작하지 못하죠. 손을 움직여야 합니다. 말을 못하는 사람은 표현할 수 없고 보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Neuralink는 이 한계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척수 손상으로 움직일 수 없는 사람, 시각장애로 앞을 못 보는 사람, 말도 글도 표현할 수 없는 사람들. 이들이 다시 세상과 연결되길 바라는 꿈. 그게 Neuralink의 시작점이었습니다. Neuralink 칩은 뇌의 전기 신호를 직접 읽어냅니다. 생각할 때 나오는 신호를 해석해서 기계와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거죠. 기억, 감정, 운동 신호까지 뇌의 언어를 기계가 이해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역사적인 첫 실험. 한 척수장애 환자가 Neuralink를 이식받고 손가락을 전혀 쓰지 않은 채 컴퓨터 마우스를 조작했습니다. 포인터를 옮기고 클릭하고 심지어 게임도 했습니다. 뇌파로만요. 여기서 더 나아갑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도 볼 수 있도록 하는 기술. 망막이 망가졌어도 외부 카메라가 보는 영상을 Neuralink가 뇌의 시각피질에 직접 전달하는 거죠. 즉, 눈 없이도 보는 게 가능해진다는 이야기. Neuralink는 이 개념을 실제 실험에 적용했습니다. 원숭이에게 칩을 심고 단순한 시각 패턴을 인식하게 하는 데 성공했죠. 빛, 형체, 움직임 같은 정보가 뇌에 직접 전달되는 거예요. 이 기술이 사람에게도 성공한다면 수백만 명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Neuralink는 의료용 비씨아이를 넘어 인간 마이너스 기계 융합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기억을 저장하고 감정을 전달하며 생각만으로 기기를 제어하는 시대. 우리는 지금 생각이 곧 행동이 되는 새로운 세상 앞에 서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던 이가 세상을 보고 움직이지 못하던 이가 다시 게임을 하며 표현할 수 없던 이가 생각으로 말하는 시대. 영화 같다고요? 아니요. 이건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